자, 오늘 할 게임은 112 오퍼레이터라는 게임이고요 예전에 제가 911 오퍼레이터를 했었는데, 심지어 그때는 영어였거든요. 이번에 이렇게 한글화되어서 플레이하게 되네요. 자, 캠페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캠페인이 뭔가 베를린, 이스탄불, 런던, 마드리드, 모스크바, 파리, 로마, 바르샤바 다 유럽 쪽인가요? 그쵸? 유럽에서 만든 게임인가? 일단 그냥 첫 번째 베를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를린은 독일의 수도로 지역으로 보나 인구로 보나 가장 큰 도시입니다. 독일의 북동쪽 슈프레 강둑에 위치해 있습니다. 문화의 다양성 덕분에 가장 활기찬 도시 중 하나이며 유명한 유흥 도시입니다. 각 구역의 인구는 섞여 있으며 즉 악명높은 베를린 동물원은 도시의 중심에 있는 비즈니스 센터에서 매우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도시는 1961년부터 1989년까지 베를린 장벽에 의해 분할되어 있었습니다 아 여기가 그 베를린 장벽이 있던 곳이구나 그래서 베를린 장벽이 그지? <laughs> 베를린은 비교적 안전한 도시이지만 자전거를 잘 간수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도... 지갑도 핸드폰도 안, 안 훔쳐가지만 자전거로 훔쳐가죠. 약물과당, 야, 약, <laughs> 약물 과당 약 약물 과다복용과 마약 관련 문제는 상당히 흔한데 배, 부분적으로 베를린의 경우 매우 격렬한 <laughs> 야간 생활의 원인으로 작용 작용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에는 세개 구역에 배정됩니다. 로젠탈, 리더슈엔, 하우젠, 빌헬름스루이 구역들은 판코우 행정구역의 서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렵다. 벌써부터. 난이도 선택. 어 오퍼레이트 익숙하지 않을 경우. 어1 2 오퍼레이터 아시는 분들에게 추천. 음. 보통으로 가야죠. Germany. 헤드폰 또는 스피커 사용? 아. 여러분 헤드폰 있으신 분 쓰세요?

응. 의식이 없는 사람, 오마이갓, oh 받기 어, 이렇게 출발해 앰뷸런스가 이건 좀큰 건가? 사이즈가 작은 건가? 차이가 있네. 아, 그러네 여기는 사람이 세칸들어갈수있고 여기는 두칸들어갈수 있네요. 기본적으로운전자는 포함하지 않네바 뭐, 바람도 있어어 이런 식으로... 칸 들어가 있네요. 4칸 들어가 있네있나요 탄자가 지금 치료중이네요 월터랑 어, 사건건 해결됨 헉, 헉. 소방관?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갇혔구나 뭐? 어, 뭐야 헉, 경찰? 신호위반했어 신호위반 잡아야지 이게 그911 때는 막 여보세요. 제 후라이팬이 불타고 있어요. 이런 거 있었는데, 네, 여기는 그게 없이 그냥 무조건 출동시키는 거네요. 제 역할은 이렇게 벌금 내고 있네요. 세바스찬. 1어 어, 뭐야 전화 아 진짜 전화가 오는군요 112, <laughs> 왜 무슨 일이죠 뭐 사람 친거 아니야? 일단 어디야? Where are you, sir? I'm at 2 w e n t o u t h and Jackson Road. t s e n d help, please. 뭐? What kind of an accident? A uh, light bulb. Um, me and my partner we uh played with a light bulb. Uh, we experimented. 어, 뭐, 뭘즐 즐거, 즐거움을 설마 전구를? Hello? Were you struck by electricity? To go home, played in you used it during intercourse. Oh, my God, yes, there it is. It's stuck. I need help. Only Torang Te Abojigayo, oh, the cooked on the whistle. Sending an ambulance. Geez, thanks. Honey, please. When you finish a call, you should decide whom to send just as with every other incident alternatively you can decide to ignore the incident if you think there is no need for an intervention 아, 아. 아, 잠깐만요. 뭐좀 연락 와가지고. <laughs> 아. 유 잠깐만. 뭐좀 연락 온게 있어 가지고. <목소리도 목소리도> 소방관 개입. 그 오케이. Case r 아, 국 배우겠네. 오일로 빼보라고 하다가 어? 박살나면 어떻게? 이거 뭐야? 부상자 한 명? 용의자 한명 무장 가능성 있다고? 가정부라. 어 이웃집에서 크게 다투는 소리. 오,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다. 가정 폭력 피해자 폭행한 사람. 와. 어, 이렇게 자세히 알려 주네요. 자전거 도둑. 오케이. 자전거로 도둑 맞았다고. 일단 도둑을 잡고 이렇게 디테일추가된거 너무 좋네요 오케이 추 중. 중잡았요요야야누총총어어물수수 아, uh, a 오케이 전화 왔어 o u t h a How do you know that? I just know. Send the police. Hmm. Where exactly is the bomb? Next to the teacher's room. You need to evacuate the school. Who planted the bomb? I've heard an older student telling his Oh. About. Hi. Are you sure about the bomb? Uh, yes. Yes, I'm sure. It can go off at any moment. Okay, I'm sending the police. Please stay calm. 구라 아니야? 일단 보내 보고. 아, 저 일단 쇼크. 어, 잠깐만요. 아, 뭐좀 자꾸 연락이 와 가지고. 오, 저거. 오, 저거. 저거. 어거 저거. 저거. 탄거고있 저거. 저 오, 접 지는 발목 이건 좀 천천히 가도 되겠 고, 폭탄 찾 는게 너트 계에 오래 걸리 네총 가지고 있을 거라고 오 마이 갓. 오해이해고됐고 어, 뒤에 오래 걸린다. 폭탄 찾는 거. 사람 많은... 좀 이렇게 많은... 애, 많은 그거를 좀 t 걸 n g 나 r d e r s Okay, okay. 지 k a y okay. Okay, 는 k a y Okay, okay.

can you hide his keys he's holding on to them he won't let me take them <laughs> try to distract him miss how he's not listening should i throw a bottle or what where are you ma'am um... <laughs> maybe you should call him a taxi a taxi i haven't thought of. 아 뭐야 <laughs> 아 오케이 무시해도 될것 같아요 뭐야 의료직원? 뇌졸중? 오마이갓 oh 뭐야 얘왜 붙잡혀? 허위신고였어?

이거 뭐야? 이거 신고돼야 이거 무시한 건데? 딱히 뭐. 오케이? 아왜 이렇게 보고 많아? 자전거도 왜 이렇게 많아? case returning the duty is okay this window allows you to check all the incidents that happened during the last duty click any incident to learn exactly what happened 오, 내가 웬만하면 다 만점 찍었네요? 아, 어, 음주운전 시도는 뭔가 플러스 1이 될게 있었나본데? 왜 이게 플러스 1이 안 됐지? 음흠. 아 뭔가 해결되지 않은 사건들. 이게 이게 뭔가 좀최 최선의 대답이 아니었나 본데. 아 드디어 이제 유닛을 편집할 수 있군요. 이게 좀 어려워. 애들 유닛 편집하는 게. 뭔가 목표도 있네 아, 곳에승진이 목표? 는이런 목표도 이기다니이메일있이있어 어, 되게 디 있는 해졌는데요선생는께3일간의 평가 기간. 저.. 911 지령교원, 어? 어? 나911 오퍼레이터 했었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경력직인가보다. <laughs> 원래 구급대원도 했었네요. 오 나이가 차니까 이제 이 오퍼레이터로 임명이된 거구나. <laughs> 딸도 있어. 나 아내는 없네. 이혼했나 봐. 게임에서도 경, 경력직을 <laughs> 음. 겁에 질린 사람. 음. 절차를 암기한다고. 아, 드래그할 수 있어. 이렇게. Tip the weather strongly nice. the types of incidents that appear during the duty. Oh. Moreover, bad weather oh. can mobilize some of your units, and strong wind can spread the fires. This panel allows you to check the global statistics. Reaching a certain value might be required to complete an objective or an achievement. This panel allows you to manage the districts that have been assigned to you. Check the district characteristics to l e a 이게 순찰 같은 것도 시킬 수가 있는데 아니였나? 순사 같은 거 시킬 수 있지 않나? 기억이 잘안 나네. 아, 순찰은 디스이스트 폴리스였나? 기억이 정말 안 나. 아니었던 거. 얘가 순찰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사람 채용 가능한 인원이 있는데, 아 뭐돈 많으니까 사실 소방관도 소방관이지만 경찰이 많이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운전, 운전 잘하는 애랑 정확도 높은 애 하나씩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운전 잘하는 애가 자동으로 하고 있네. 달단 배치는 잘 되어 있긴 있는데 나중에 지금 한 명씩 예비 인원을 뽑아두죠. 와 얘는 진짜 비싸다. 가성비로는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예비로 좀 해두고. 2.80 소방관도 아 이거는 아예 차를 하나 뽑는 거구나 이거는 아예 차를 하나 뽑는 거구나 돈이 좀 애매하긴 한데 근데 사실 순찰차 순찰차인데 앰뷸런스가 하나 더 필요하긴 하거든요 구급차 하나 사 고용을 할 수가 없네 문제는 구급차 하나 사두고 그냥 냅둡시다 <laughs> 아 사전 유닛스 이렇게 추가할 수 있네 와 이게 더싼거 아니야 그러면 가성비로는 무슨 돈 낭비로 한 거지

Click the start again when you are ready. Okay, hop, stop. go. happening? Thank you, Texas. Going there. Get rid of that. Real airflow, just put it in there. Receiving, going to the incident. 14 County seven. Returning to base. 1.431. Yes, ma'am. One to let you know we are in route. receiving You have a Nottingham. Receiving. Bart, 좀 잡고. We're done here. Ready for action. r o e r Awaiting orders. Awaiting orders. Alright, I need units w e n t ready for action. My partner and I already took care of that earlier today. 와, 근무 진짜 빡세게 하네. 10시간 넘게 하는 거잖아. Case resolved. Ready for action. We'll get them. 날치기. Ready for action. 10-4 ABBA, Brian Gian, out of Hines Department. On my wow, way. Operator? Well, Revoice is put people in pursuit. Report going pursuit. My partner and I already took care of that earlier today. Pointing towards road 11. Reporting. Clear. 23. Returning to base.

Alright, check if she's breathing. Tilt her head back, put your ear close to her mouth, and watch if her chest is moving for 10 seconds. Um... Oh god, I hope I won't do her any harm. I can't hear anything. The chest is not moving either. Do you know how to perform chest compression, sir? No, not really. I'll tell you what to do. Please, follow my instructions. Okay, I'm listening. Kneel down beside her upper body, place your hands in the middle of her chest, one on top of the other. Do that? Should I, shouldn't I ask for consent? Trust me, you have consent. Place your hands in the middle of her chest on a line between the net. Okay, what now? now? Push as hard as you can, use your body weight and keep your arms straight, then release. Okay. Okay. Now, keep doing that until the ambulance arrives. Please hurry. Reporting. We need police assistance. Requesting police units. 10-4 ABBA, Brian Ready for action. Okay. Can uh, waiting Awaiting orders. Going On there. My way. Copy. How about you, Going right. back to base. Ready for action. Awaiting further orders. All right. I need units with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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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two, one, one 8 two. Operator, 10-4. Four. Operator? Roger. Real, 0 0 but 0 0 0 0 아 여기 용의자가 많아. 아, 경찰적 부족해. 점토두기 <목소리가 정돋이 목소리가> 마트 <laughs> 잡혔어? 어, 직원한테? 전화왔네요? 소방관? 어제 되는 거죠? What floor are you on? On the ground floor, sir. It, I think it's coming from upper floors. Are you sure you smell gas? Of course I am, sir. I know what I'm doing. My dad is a firefighter. Sending firefighters now. Thanks, I'm coming up. What? My sister is still in the flat. I need to get her. And I'll try to wake as many neighbors as I can. <com> 아 뭐야 무슨 소리야? 아니 일단 화재 경보. Did you turn the fire alarm on? I t r I pushed the b u 일단 건물을 벗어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올라가봐. <목소리> <목소리> 설마 이거 뻥은 아니겠지?

you got one the highest floors. The fire just shot out of the window with that horrific noise. Jesus, those people. What's the address, ma'am? Ma ah, ah, Thank you, ma'am. We already know about the fire. Okay. I hope you've already sent someone because it looks horrible. Can I help with anything else? Got it. That's all, ma'am. The firemen will be there in no time. I hope so. It's really... <laughs> 아... 한 명이라도 더 살릴걸. 염두에서 혹시 다... 어떡해, 상태가 지금... 화재 크기야, 이고 아이고. 아이고.